코인하지마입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칠백구십사 원이 팔려있네요. 거래 내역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팔렸을까요? 네, 심벌이 팔렸네요. 체결 가격이 오십일 점 칠오, 거래 금액 칠백구십 원, 체결 가격이 오백오십일 점 칠오. 한번 심벌 볼까요? 잠깐 펌핑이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코인의 가격으로 기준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내가 몇 프로 오를 때 이게 몇 프로 올랐는지 계산하려면 산수를 해야 되지만 쉽게 보는 방법이 어 이제 안 되나요? 예전에 퍼센트가 있었는데 예전엔 여길 이 부분을 누르면 퍼센트로 바뀌었던 것 같은데요. 어디를 눌러야 되죠? 아, 아니군요. 여기군요. 자, 여기 보시면 위에가 아닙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밑에를 이렇게 누르면 여기 있죠. 레귤러가 아니고 지금 레귤러로 현재 되어 있는데요. 레귤러가 아니고 퍼센트로 눌러주시면 바뀝니다. 바뀌죠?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가격에서 오 퍼센트 상승에, 이게 오 퍼센트죠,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상승에 매도가 된 겁니다. 이걸 뭐 매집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매집하면서 약간의 상승이 살짝 누군가 큰 손이 살짝 매, 매수를 하는 순간에 올랐겠죠, 가격이. 물량을 뺏어가니까 이걸로도 수익이 난다 입니다. 이 세력의 매집에도 수익이 난다. 그래야 예약을 해놔야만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약을 해놔야만이 순간적으로 올랐다 내릴 때 수익이 난다. 뭐 가만히 홀딩을 하면서 버는 방법도 불장에는 매우 좋은 방법인데요. 횡보장에는 이런 선순환매, 선순환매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 제가 하는 매수, 매수, 매도, 저는 이제 매도만 걸고 있는데 매수까지 돈이 여유가 있어서 매수까지 건다면 이 방법이 바로 횡보장에서 이런 auto trading, auto trading 기계가 쓰는 그런 매수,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방법입니다. 오토 트레이딩은 제 전에 설명을 드렸죠. 오토 트레이딩 쓰면 기계가 알아서 매수 매도를 해준다. 그래서 나랑 투-, 내 투자 방법과 비슷해서 한번 써봤다고 했죠. 네, 수수료는 비싸고 중간에 끊겨가지고 또 그걸 뭐 끊겼네 어찌네 에이에스 받기도 고객센터에 전화하고 뭐하고 해서 그걸 증명할 방법도 없고, 그래서 몇 번 해보다 그냥 그만뒀다 했죠. 예. 자, 뭐를 사볼까요? 비트코인은 지금 삼천칠백삼십으로 매우 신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이천이백까지 빠졌는데 거기서 일억만, 돈 있는 사람들 일억만 잡았어도 거의 뭐 조금만 기다리면 일억, 이억 되겠네요. 돈 있는 사람들은 부럽습니다. 아무리 매매를 열심히 해도 비트코인 홀딩하는 수익을 못 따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걸 깨달은, 깨달은 사람들은 장기 투자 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계속 성장하는 비트코인만 들고 그냥 가만히 묻어두는 게 가장 현명한 것 같습니다. 옛날에 샀어야 되는데 옛날에, 그죠? 적어도 사 년 전에 칠백만 원 이럴 때 사서 그냥 가만 들고 가, 평생 들고 갔어야 되는데 좀 아쉽습니다. 음... 자, 오늘 뭐라도 그래도 사야겠죠. 저는 또 저만의 투자 원칙이 있으니까 뭐 그건 그거고, 선순환매를 하고 있으니까 마이너스에서 저는 항상 이런 파란 불빛에 변동률이 파란색인 데서 고른다고 했죠. 이게 원래부터 이렇게 했던 건 아닙니다. 예, 많은 실패를 통해서 해보니까 이렇게 빨간 것들 따라 들어가 봤자 다시 빼더라고요. 이런 거 있죠. 변동률 높은 거, 아이고 이게 좋은가 보다 뭐 따라 들어가 봤자 나중에 또 조정 받으면서 열 번 중에 아홉 번은 빠지고 손실 나고, 그래서 이런 거 들어가봤자 의미가 없어요. 뭘 살까요? 폴리곤이 좋은 종목인데 못 올라오고 있네요. 레귤러를 일단 보기 편하게 바꿔놓고 육백 원, 천이백 원 두 배 이상 올라 있는데 어, 비트코인과 비슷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뭐 계속 꾸준히 올랐기 때문에 안 오른다고 보, 볼 수는 없는데 믿음직한 종목이니까 잡주 사느니 그냥 폴리곤 사겠습니다. 빠지면 그냥 기다리면 되잖아요. 얼마 안 되는 돈이니까 오 퍼센트에 매도 걸겠습니다. 방송을 길게 하면 좋은데 쓸데없는 말 하는 것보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